바로 불로 옮겨, 아! 노멀로 옮겨줘. 요즘 새로운 트렌드야 이게. 맞아. 전설 역습하고 나서 빠른 듀얼 하죠. 다크라이! 아쉽고. 아쉽고. 뭐야? 가슴이 아프고. 델블 없나? 뭐 이렇게 막 다 놓쳐? 잡히는 게 없나? 조금만 잡혔으면 좋겠다. 너는 바꿔줄게. 풀 바꿔주자. 파라스 좋았는데 안 잡혔네. 마음이 아프고 가슴이 아프지만 뭐 됐고. 자, CR을 150 올려줍니다. 뭐 처음에는 부스터를 키울 건데, 그냥 뭐 키우죠. 이거는 눈치 볼 필요 없이 그냥 바로 키우면 됩니다. 눈치 보고 키우는 거는 이제 상성 맞추기 위해서 키우는 거고, <clears throat> 부스터 같은 경우는 굳이 눈치를 안 보고 키워도 됩니다. 됐고. <clears throat> 그러면 또 컨셉인가? 그래요. 반갑습니다. 자, 셀로 내려주고 꼬부기. 포린인데 역습이 뭐냐고요? 그 역습이라는 그 컨텐츠는 여기서 우리가 공격하는 방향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, 이렇게 왼쪽에 있는 사람이 오른쪽을 공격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. 근데 역습이라는 거는 3턴마다, 총 세 번째 턴마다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왼쪽을 공격하는, 그러니까 반대로 공격하는 거죠. 그게 역습입니다. 항상 공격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갔는데, 역습이라는 거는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3회 배수 라운드마다 그렇게 공격을 해요. 이거는 뭐 못 잡았다. 됐다. 이건 뭐 잡을 필요 없어요, 여러분들. 사실상 저는 잡몹을 잡으려고 이렇게 키웠습니다. 나옹이 좋고, 라이코 잡히면 대박! 뭐야? 그 대신 이게 잡혔네. 뭐 됐다. 설명이요? 아이, 당연히 설명해줘야지. 또 소중한 시청자분이 또 물어보셨는데. 이쯤에서 부스터 키웠고, 여기는 뭐 키웠지? 아이고, 초염몽 키웠네. 나옹이 키우려 했는데 뭐 키우겠네. 그럼 뭐 됐고. 이렇게 부스터 한 번 더 키우지 말고 하나, 둘, 셋, 네 번 가자. 올라와, 더 올라와. 아유, 제발 타겟팅만. 다행이다. 나쁘지 않고 됐고. 잡아줘 이거. 아유, 왜 거기 공격하지? 템, 아니, 왜 잘못 공격했어, 일로. 아, 이러면 부스터 하나 더 키워줄걸. 아이고, 잘못했네. 룸 버전 하실 때 레드? 룸 버전 그거 아닌가? 그거 뭐 GB 뭐였지? 그 따로 뭐 게임기 있는데, 그거 말씀하신 것 같은데. 아니요, 저는 레드는 안 해봤어요. 그거 해봤어요. 골드 버전. 골드가 좀 재밌어가지고 그거 한번 해봤습니다. 됐고, 초연몽 레벨 100이네요. 이러면은 괜찮지? 돈 얼마 했어? 1,000원 있네. 그 다음으로 키울 만한 게 여건데, 암나이트나 아니면은 이렇게 이 정도? 뭐 됐다. 어차피 전 여기서 부스터로 잡몹 제거만 하고 블레이번 켜가지고 바로 하죠. 됐어.
자, 몹 제거됐으니까 나머지는 이 블레이범으로. 요거는 근접 공격은 절대 키우면 안 돼요. 초염몽 나오면은 무조건 원거리 키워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쏜조라에 당해요. 뭐 우리 포켓몬 뭐 시청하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. 좋고. GBA 맞아요. 그리고 어제 그것도 보다 잤네. 기라티나. 나옹이는 바꿔줘야지. 바로 핑버가 안 나와. 뭐야, 몇 초 남았어? 아니, 5초 남았지. 5초. 됐다. 바꿔줘. 나쁘지 않아요. 그래도 근접이면은 바꿔줘도 돼요, 여러분들. 포켓몬 교체하기 할 때는 그 팁이 있다면은 근접 포켓몬 말고 원거리가 바꿔주는 게 좋아요. 근접 포켓몬은 이렇게 뭐 근접에서 또 근접 나오면 뭐 어쩔 수 없지만 이쯤에서 탱커 하나 만들어야겠다. 그러면은 너로 하나 하면 되겠다. 토게피 좋고 샤미도 나왔네요. 이러면은 다음에 키워줄 것은 나옹이 하나 키우면 되겠다. 그러면 되겠네요. 잡아줘. 이거 할 수 있지? 좋고 잡아주고. 그란돈 누굽니까? 갓 그란돈. 잘못 보신 거예요. 그래, 잘못 봐야지 이거는. 그렇지. <clears throat> 다시 팔아요 얼른. 이러면 안 되지. 전설도 운이죠. 근데 그란돈도 나름 좋습니다. 프테라 좋고. 뭐야, 잡혔다고 이게? 왜 잡히지? 이러면 나옹이 안 키워도 될 것 같은데? 나옹이 키워봤자 손해인데. 그러면은 내리자. 프테라 좀 키워주자. 아니 좀 보고. 초염몽 두 마리야? 이러면 프테라 키워야지. 나옹이는 근접이라서 이거는 어차피 당해요. 초염몽한테. 앞뒤로 초염몽이 있어가지고 당합니다. 그래서 여기 사거리가 좀 있어요. 프테라가 200 정도. 사거리가 51만 있어도, 원거리 1만 있어도 이거는 쫀쫄아 통하지 않습니다, 여러분들. 좋고 잡아주고. 그렇지, 불똥 죽창 한번 해주고. 특별한 색은 그냥 특별한 색입니다. 네, 멋이요. 여기서 아이고 안 잡혔네. 이거는 몇 초 남았지? 97초? 잡아주자. 다음 역습이죠. 뭐야, 이분은 뭐 컨셉인가? 아니면 뭐 초염몽을 사모하나? 왜 이렇게 초염몽만 키우시지? 뭐 그럴 수 있지. 초염몽 나름 나쁘지 않은데 저렇게 키우면은 그래요. 뭐 막는 입장에서는 그래도 나름 뭐 감사한 경우죠. 이러면은 좋고 잡아주죠. 이렇게 좋아요. 아니 뿌리자. 부사지 났다. 큰일났다. 이거는 죽으면 좋겠다. 좋고 뚫었습니다. 좋고. 이분은 랜덤 파인더 가시네. 요즘에 랜덤 파인더로 하시는 분 많던데. 이게 좀 재밌긴 재밌죠? 랜덤 파인더로 하면은. 그리고 랜덤 파인더로 했을 때 이기면 진짜 완전 꿀잼이에요. 이기면은. 지면은 뭐 그죠, 그래. 어차피 랜덤이었으니까 졌네. 그렇게 뭐 자기 합리화할 수 있습니다. 저도 그랬어요.
바로 올려주고, 그 다음에 요쯤에서 초현몽과 뿌사이저. 돈 얼마였지? 키울 수 있겠다, 뿌사이저는. 이거 키우겠네요. 그러면은 페트라 하나, 여기서 나옹이 하나 다 키워야겠다. 아이고, 돈 얼마야? 2,900원이네, 나옹이는. 좋습니다. 뿌사이저는 여기 우리 여기 있는 블레이범이 잘 잡을 수 있죠. 잡아줘 이거. 됐어. 근데 톡! 좋아. 좋습니다. 돈크로우가 나름 세요, 여러분들. 요거는 이렇게 분신도 뿌립니다. 그리고 잠도 재워요. 슬리프. 델빌은 바꿔주. 아, 이거 안 잡혔다. 잘 가야 된다, 그건. 가슴이 아프고. 그 다음 바꿔줄게. 탱커는 됐고, 원딜을 좀 켜겠습니다. 이쯤에서. 원딜은 루카리 하나 키울게요. 나머지는 이 돈으로 할 수 있는 게 뭐지? 그나마 뭐 스턴 정도? 되네요. 핑복 안 나왔지. 그럼 격투 말고 일로 가야지, 그러면은. 아, 스톤 샤워라. 스톤 샤워. 저분께서 포켓몬에 대해서 굉장히 아주 고지식한, 아니, 고지식한이 아니지. 굉장히, 박학다식해요. 우리 저 최님께서. 좋고. 그 다음에 나옵니다. 여기, 파라섹트. 이러면은, 잠깐만. 그 와중에 스이쿤 시원하게 한번. 아, 마음이 아프고. 이렇게 놓치지? 얼마 놓쳤어? 몇 라운드인데? 9라운드인데. 15마리야 벌써? 와, 큰일났네, 이거. <laughs> 고지식이 아니라 박학다식하는 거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제가 순간, 말씀 잘못 들었네. 그리고 여기서 파라섹트 한번, 키워줍시다. 아니, 300원 좋고. 아, 윤관주님, 아, 이거 생방이었지? 채팅 안 치고 있었네. 그래요. 환영합니다. 그래요. 우리 채팅에 또 꿀잼이지. 또 이게 또 그게 있거든요. 내가 말한 채팅을, 뭐야. 이 말하는 사람이 내가 말하는 채팅을, 말했네? 뭐, 들어주네? 뭐, 좀 그런 좀 재미가 있습니다. 생방은. 들어가지고, 그 다음에 역습 맛, 아니구나. 역습 아니고. 뭐야, 잠깐만. 라프라스, 보라색깔, 포도맛. 아, 갖고 싶은데, 이거. 너무 부러운데? 사실상 능력은 똑같은데, 그냥 부러워요. 잠깐만, 이것만 키우다 왜 강함 키워, 갑자기.
Sherado
아, 키워주고.
is near.
그거 이응지읒. 맞습니다. 안 잡혔네. 이거 하나 키워주고. 됐어. 나옹이 하나 다 키워주자. 나왔나? 없고. 걔도 안 나왔지. 아, 뭘 키우지, 그러면은? 키울 만한 게 없네. 두 키우자. 셋, 네 번만 키워주고. 돈 얼마 있어? 됐어. 이렇게 키워.
아, 몇 번이나 말씀드렸는데, 아, 아닌데? 제가 아는, 세우님은 진짜로 아주 포켓몬 잘 아세요. 야, 이걸 때린다고? 바로? 스킬을? 됐어. 포디요? 공략이요? 너무 죄송합니다. 포디는, 이게 그냥 뭐 제가 만약에 컴퓨터를 상대로 하는 거였으면은 제가 공략을 따로 올려드릴 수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사람들이랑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공략이라는 게 100% 이게 딱 먹혀 들어가는 그런 게 좀 있어야 되는데, 아무래도 사람들끼리 하는 거니까 이게 공략이라고 하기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공략은 못할 것 같아요. 그냥 뭐 팁 정도는 알려드릴 수 있는데 뭐 공략은 너무 좀 저에겐 좀 과분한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제가 그렇게 잘하잖아요. 좋고 잡아주고. 그리고 포켓몬 디펜스는 이게 또 상황에 따라서 달라요. 이게 내가 만약에 뭐 지금 영상에서는 이렇게 프테라가 나왔고 뭐 블레범 나왔고 뭐 이렇게 뭐 키우면 됩니다 하면 되는데, 다음 판 하면은 이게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이게 포켓몬 디펜스가 좀 운이어가지고 안 잡혔네. 마음이 아프고. 오른쪽 공격하죠. 마기라스 있고 이러면은 에스퍼 하나 키워야 될 것 같은데 에스퍼 못 키우지? 일단은 루카리오 하나 키우자. 그리고 에스퍼는 케이시 하나 키워주죠. 그 다음에 너 하나 키워주고. 슬슬 탱커가 좀 부족해요. 나옹이 여기. 잠깐만. 아이, 그래, 못 바꿨다. 이런, 아이고, 이런 실수를 또 해버렸네. 여러분들. 잡아줘, 이건. 둘로 잡지 말고 소드라 잡아줘야 되는데. 이거 왜 안 죽어, 이건 또 왜 이렇게. 잡아. 잡을 수 있어. 괜찮아. 할 수 있어. 할만해. 잠깐만, 너 뭔데, 뮤츠. 아니. 전설은 하이퍼볼로 안 잡는 이유가 있나요? 전설의 포켓몬은 하이퍼볼로 못 잡죠. 전설의 포켓몬은 100% 그냥 운으로만 잡아야 돼요. 몬스터볼로만 10% 확률. 하이퍼볼로는 잡을 수 없습니다. 지나가 버렸으니까 그 다음 뭐 탱커 좀 버틸 수 있는 게 마자하고 얘 좀 키워야겠다. 둘 다 방어력이 있어요. 35, 여기는 12 정도 있습니다. 둘 다 방어가 있어가지고 아마 방버프가 없어도 조금 버틸 것 같습니다. 됐어. 몇 마리 놓쳤지? 19마리야? 이거 25라운드 이전에 30마리까지 놓치면 큰일 나는데. 안녕하세요. 윤재훈님 반갑습니다. 오랜만이시다. 이렇게 생방에 참여하시면 굉장히 오랜만이시네. 반갑습니다. 윤재훈님 너무 반가워요. 파랑이도 잘 맞고. 야, 큰일났다 이거.
뭐 좋습니다. 물에도 시크릿 나왔죠? 바꿔줄 수 없고 안 잡혀도 돼. 괜찮아. 그 다음에 바꿔줄 게 하나 있다. 바로 여기 있는 거. 대충 이 정도만 키워주고, 이 정도면은 원딜 뭐, 아예 탱커 된 것 같은데, 어느 정도. 프테라까지 있어가지고. 그리고 델벨 다 켜줍니다. 3,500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? 뭐가 3,500원 딱 될까? 3,500원짜리 뭐가 있지? 여기에서, 아, 찾았다. 너다. 모다피. 좋고. 그 다음에 전투. 몬스터들 각 개개인 뭐 가격은 뭐 외울 필요 없습니다. 그냥 하다 보면은 그거는 이건 얼마지? 그냥 나와요 그게. 좋고, 좋아요. 잘 막았습니다. 어우, 큰일났네 이거. 잡아줘. 오케이. 모다피 키운 거 잘 됐다. 안녕하세요 진키님, 반갑습니다. 너무 반가워요. 아, 백레 프테라가 나오면은 가불이나 두지를 뽑아도, 아, 프테라 같은 경우는 요거는 못 잡는 이유가 방어가 굉장히 높아요. 그리고 공속도 빨라가지고 잡기가 굉장히 좀 힘듭니다. 팁이라 하면은 굳이 상성을 맞추지 말고, 저 같은 경우는 이 블레이범 애초에 딜이 좀 높은 포켓몬을 좀 키워가지고 잡습니다. 아니면은 뭐 루카리오도 좋고, 이거 예, 이거 있죠. 루카리오나 키워가지고 얘도 좀 나름 공속이 좀 괜찮아가지고 괜찮아요. 쓸만합니다. 뭐야? 오, 다행이다. 키워 빨리. 오, 됐어. 뭐야, 잠깐만. 이거 왜 있어? 레지가스 왜 있지 이거? 아, 큰일났네. 박스맨 나왔네 이거. 아, 이거 이러면 아주 난관인데. 전설의 포켓몬이 뜻하지 않게 등장해가지고 굉장히 큰 곤욕을 치르고 있네요. 마음이 아픕니다. 나쁘지 않고 괜찮아. 그럴 수 있어. 역습이니까 뭐 3라운드마다 막으면 되겠죠? 빨리 대비를 좀 합시다. 핑복 좋고 알통몬 좋고 그 다음에 이거 좋고 됐다. 그러면은 너는 제일 필요한 게 여기서 전기로 가야겠다. 다음 핑복 다 켜주죠. 됐고 후딘도 다 켜줍니다. 안농일로 와주고 여기서 알통몬 다 켜주고 좀 뒤로 가죠. 4,000원 가지고는 불 포켓몬 말고 풀 포켓몬 좀 켜야겠다 이거. 그 다음에 됐어. 이 정도는 괜찮겠지? 아, 안녕하세요 이준님, 반갑습니다. 아, 맞아, 윤종호님가 그분, 아, 너무 아쉽다 진짜. 그분께서 너무 아쉬운, 뭐야 왜 뚫려 이게.
와이. 그분께서 참 아쉬운 게 제 방송을 보시던 분인데 군대를 가셨습니다. 너무 마음이 아파요. 잡아줘 이거 제발. 부탁이다. 됐다. 그렇지. 리프스톤 뿌려줘. 한 번 더 뿌려줘. 제발. 좋고. 이 정도면 괜찮지. 메리프 토게피 좋고. 탱이 없네 여기서. 아, 이거 포 키워야 되나? 아, 키우기 싫은데. 와주고 그 다음에 좀 키워주자. 키워주고. 나왔다. 헬가. 메가 헬가 키워주죠. 됐다. 대충 냅두고 그 다음 만약에 탱이 안되면은 또 탱커를 좀 키워야겠습니다. 지금 웬만하면은 원딜 좀 많이 키워가지고 이걸로 좀 막고 싶은데 이게 좀 안 될 것 같아요. 너무 센데? 디버프가 너무 많다. 근데 이거는 조금, 야, 이거 두 마리야? 얘도? 크리세리아도? 큰일났네 완전히. 잡아. 얘만 잡으면 돼. 하나만 잡자. 하나만 잡자. 하나만 잡으면 돼. 나이스. 타겟팅 좋고. 아니, 안 좋다. 잡아줘. 얘만 잡으면 돼. 나이스. 하나만 잡아. 좋고. 됐어. 폭 키워줘 그냥. 너 하나 키우고 다른 거 키울 필요 없어요. 원딜 더 이상 안 키워도 돼. 그냥 폭만 계속 키워줘. 여기서는 좋고. 아니, 시청자분들은 너무 잘하세요 정말. 그 다음에 계속 폭만 키우겠습니다. 리자몽 하나 키워주자. 메가진화 좋지. 뿌사이저 나와야 되는데 뿌사이저 안 나오네. 방버프는 다 있다. 있기는. 막고 싶다 제발. 막기엔 너무 강한 적들이 많아. 얘만 막으면 돼. 얘만 막으면 돼. 오지마. 좋아. 막긴 막았다. 이분이 제일 힘든데? 뚫 수 있나 이거? 푸트라 힘줘. 힘내줘. 메가 아니다 이거. 메가 키워줘야 되는데 못 키웠네. 미안해. 아, 뚫 수 있나? 아, 살짝 아쉽고. 뭐 됐습니다. 폭은 여러분들, 폭은 그 인컴으로 그 뭐지? 들어오는 돈이 10,000원 이상일 때 키워야 돼요. 처음부터 폭 키우면은 그 돈 진짜 많이 들어가지고, 그리고 효율도 없어요. 처음부터 키우면은 폭이. 이건 우리 시청자분들은 고수니까 다 아시겠죠? 아마 그럴 겁니다. 뭐 있지? 메가 하나 보고, 아까 하나 더 있었지? 메가에서 너 하나 켜주자. 그 다음에 다 폭 키워. 키워. 지금은 탱커는 필요 없어요. 솔직히 폭만으로도 충분히 제압할 수 있습니다.
튕긴 사이? 어? 튕겼어요? 이거 저런. 마음이 아프네. 네, 폭으로 여기 라인도 체력 좀 깎아주고 나머지는 원딜 라인이 처리해주고, 네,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은 좀 좋겠습니다. 박수맨 좋죠. 이게 왜 박수맨이냐면 그 공격할 때 모션이 막 박수를 치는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뭐 <laughs> 말하는 겁니다. 딱히 뭐 재미는 없네. 좋고 뚫어줬네요. 보라님께서. 좋아요. 가버리 좋고 잡을, 바꿔줄 수 없네. 뭐 다 놓쳐 이걸? 하나 더 키워줘. 됐다. 조금만 더 키우면 되겠다. 폭을. 안 좋은 포켓몬? 꼬링크. 안 좋습니다. 꼬링크 안 좋아요. 나머지는 이거 키우자. 리폭시. 꼬링크 안 좋고 또 뭐가 안 좋지? 안 좋은 포켓몬? 꼬링크가 안 좋고. 근데 뭐 안 좋아도 그거 뭐 파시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. 포켓몬은 양으로 좀 승부해야 되기 때문에 파시거나 그럴 필요 없습니다. 다만 우선적으로 키워야 될 건 아니지. 약한 포켓몬은. 꼬링크하고 또 뭐 있더라? 술 중에서? 모르겠네. 제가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딱히 뭐 좋은 답변이 아니네 이거는. 안녕하세요 한별방님 반갑습니다. 하이요. 인싸 뭡니까? 인싸! 잠깐만. 저분, 와, 이분은 시청자분 많으시네. 좋고, 잡고, 잡고. 바꿔줘. 가디 나와라. 안 나오네. 자, 폭은 다 키웠으니까 나머지는, 기우제가 없네. 잠깐, 피카츄. 아, 라이츄 키웠네. 좋고, 여기서 만캐나 키워주고. 3D 나오나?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. 뭐야? 인사다. 오케이. 그 다음 물 포켓몬 밖에 좀 키워주고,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되는 데도 좋아요. 되는 데는 전자기 가속 스킬 있습니다. 전자기 가속 굉장히 좋아요. 토게피 맞네? 어? 놓쳤다. 아, 애청자입니까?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전 애청자분들 정말 좋아해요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많이 배우겠습니다. 좋아. 이분 뭐야? 그란돈? 전설 대 전설 싸움이에요. 그란돈하고 레지기가스 맞죠? 박수맨. 뭐야? 잠깐만. 뭐야? 정몬가? 왜이래? 어허. 얼마지? 좋고. 에몬가는 좋아요. 모래도 괜찮고. 이렇게 근접인 거는 원딜로, 포켓몬 교체하면은 원딜로 이제 바뀔 수도 있으니까. 잠깐만, 너 뭐야? 아, 좋고. 바리톱스.
하나 키워주고, 그 다음에 폭 하나 키우자. 아니다. 됐고, 됐고. 그냥 토게피 다 키워. 나머지는 너 하나. 됐다. 좀만 올려줄까? 메가 좀 볼까? 아니다. 메가 좀 끝나지. 빨리 뿌사이자가 나오면 좋겠다. 원딜 나쁘잖아요 지금. 괜찮습니다. 공방 버프 다 안 나왔네. 뿌사이자 하나만 나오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좋고 잘 막죠. 정모. 아, 예. 방금 핑복 해피너스가 많이 있어가지고 원딜 맞네. 그렇지. 좋아요. 잘 막았습니다, 보라님. 자, 버프 좀 볼까? 델빌은 이거예요. 안 좋은 거 꼬링크. 이거 나오면 바꿔야 돼요, 무조건. 이거 좀 키워주고 됐다. Delay요? 아, 심하세요? 잠깐만. 나왔다, 스라크. 그 화질을 한번 좀 낮춰서 봐주시겠습니까? 정말 죄송합니다. 자, 보성성 하나 키워주고, 나옹이는 뭐 그냥 대충 키워주고, 그리고 우리 인싸로 가는 나오나 인싸? 됐어. 지금 가오리가 두 마리 있어가지고 충분히 이거는 할 수 있겠죠? <clears throat> 됐습니다. 체력은 거의 다 깎았네. 됐다. 좋아. 전개서 안 나오네 지금. 체력 젠 하나 해야 되나 이거? 골덕이요? 아, 골덕 스킬 좋습니다. 골덕 스킬은 이거 보여드릴게요. 이게 bouncing attack 있어요. 골덕은 <clears throat> 초반에 이거 부스터 없다, 잠업 제거할 거 없다 그러면은 잠업 제거용으로 이 골덕 키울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어요. 저거 굉장히 좋아요. 대충 올려주고 올려줘. 많게 나왔네. 아이고, 대충 올려줘. 키워주고 키워주고. 망키 성원숭 좋아요. 꼬링크도 좀 키워주자. 몬스터가 없는데? 많이 안 잡혔다. 큰일났다 이거. 후반에 좀 노려봐야겠는데? <laughs> 준관주님 갑자기 갑자기? 좋습니다.
아, <laughs> 초록 세다고? 뭐 그럴 수 있어요. 초록님께서 지금 파랑님을 아주 그냥 제압을 하셨습니다. 좋고. 자포콜 좀 키워주고 됐다. 메가진화는 좀 이따가. 골덕 좋고, 파치스 좋고, 홍수몬도 좀 키워주고, 대충 있어. 메가 좀 본 다음에 할만한 게 뭐가 있지? 여기서 할 게 없네. 포켓몬 좀 보자. 뭐가 제일 많아? 격투가 제일 많아? 아이고, 그러면은 격투 공업부터 해야겠다. 격투하고 노멀이 제일 많네. 이러면은 노멀하고 격투만 좀 up해야겠습니다. 다른 거 up하면 좀 손해가 되니까 이렇게 하겠네요. 아, 정말로? 어? 잠깐만. 다른 분도 혹시 그러세요? 좀 여쭤보고 싶은데. 우야, 뭐야? 초록님 뭐죠? 그란돈? 그냥 밀어버렸어요, 그냥. 오.
Shall I go?
플러시 마이노? 플러시 마이노에 풀어 만들었다고? 어? 아까 한 것 같은데? 좋습니다. 홍수몬 냅두고. 몇 마리 놓쳤어? 26마리? 룬스톤 스라크 좋고. 메가진화에서 아, 할 게 없다. 이상의 꽃이 그나마 최선이네. 격투 먼저 키우자. 격투 먼저 하죠. 그냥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퇴근길에 알림이 있어가지고 바로 들어왔어요. 아, 이런. 너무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드려요. 난 그거보다 이분 왜 이렇게 두렵지? 그런 돈을 가지고 계신 분이 지금 여기 뭐 거의 점령했어요. 예. 라운드를. 아, delay? 아, 저는 버퍼인 줄 알았네. 아, delay는 그 있습니다. 예.
I am here, mortal.
나왔다, 여러분들. 난세의 영웅. 전설이 있는데 또 전설 또 피하겠지? 여기 뭐야?
I am here, mortal.
아! 넌 안 되지. 놓치면은.
Do you see
그리고 내려가.
Shall I go there?
성원성원 좀 냅둬주고, 안 나오면 큰일 난다, 여기서. 나왔다. 그나마 다행이네. 됐고, 살짝 내려주고. 저 없습니다. 전설의 포켓몬 가지고 싶지만, 예, 아무래도 전설의 포켓몬이 저에게는 기회를 주지 않는 것 같아요. 예, 참 마음이 아프네요. 잡을 수 있나 이거? 버티면 버텼다. 아니야, 못 버텼는데 이거? 너무 센데?
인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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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고, 인싸, 나이스, 좋고. 한 번 더 해줘, 인싸. 좋아요. 우리 인싸가 달라졌어요. 좋습니다. 뭐야, 잠깐만, 이분? 갑자기 밀리는데? 이게 뭐 상황이 갑자기 이분이 유리하다가, 이분이 또 갑자기 또 되다가, 아주 상황이 좀 이상하게 돌아가네.
Child's play.
뭔가 좋고. 아, 이거 하이퍼볼 너무 많다, 이거. 다 써야겠다, 아니. 내가 해서 그냥 너 해주고, 전용 해서 전용 해주자. 그 다음에 갤도스도 해줘야겠다. 어차피 이따가 나오니까 메가 해주고, 거부감 좀 키워주고, 또 말은 됐고, 됐어? 샤미드나 리피아 같은 포켓몬은 용도가 샤미드나 리피아요. 샤미드 같은 경우는 그 초반에 거의 잘 쓰입니다. 뭐야, 왜 밀려 여기 또? 아니 이번에 또 왜 밀리지? 이게 상황이 좀 이상해요 이게? 뭐, 아이, 뭐야? 아니 이게, 아니 <laughs> 여러분들 본의 아니게 어떻게 1등이 돼버렸네. 아이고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. 아니 이게, 아니 저도 왜 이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. 갑자기. 자, 그러면 세이브를 한번 해줘야겠다. 아이고 그래도 뭐 의문의 1승 뭐 됐습니다. 당연히 운이 좋아서 이겼겠죠 여러분들. 자, 아, 그란돈을 팔아가지고.